여러분 안녕하세요. 퀸동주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퀸동주의 데뷔곡 넌 날 못 이겨를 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팔을 펴시고 나는 널 원하지 않아 날 사랑하는 boy come on baby One more time 다시 한번 말해줄래 난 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시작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 할게요. 그리고 나는 널 원하지 않아 날 사랑하는 boy come on baby One more time 다시 한번 말해줄래 난 널 하고 원한다고 give me one more time 고집 세워 불평하는 너 저리가 이제는 제발 좀 닥쳐줄래 여기까지 볼게요. 시작. 원한다고 give me one more time 고집 세워 불평하는 너 저리가 이제는 제발 좀 닥쳐줄래 하고 이제 queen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. 왕관을 만들면 돼요. Yes, I'm a queen 해서 Yes, I'm a queen 넌 나를 못 이겨 boom boom 다시 둠둠 다시 줌줌 아아 follow follow 한 번 더 boom boom 둠둠 줌줌 아아아아 yeah 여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Yes, I'm a queen 넌 나를 못 이겨 boom boom 둠둠 줌줌 아아 twerking 해주면 됩니다. 다시 boom boom 둠둠 줌줌 twerking 아아아아 yeah 여러분, 제 안무 정말로 쉽죠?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!